자, 교과서 대화 모두 보기 112쪽, 113쪽 하고요. 그다음에 131쪽에 있는 기타 지문 모아보기 그거까지 다 할게요. 자, 112쪽. Dad, 아빠, guess what? Guess what 하면 뭐 그거 알아? 이런 뜻이지. 그거 알아? 그거 알아요? 또는 뭐 있잖아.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이제 말하려고 그럴 때 뭐 기대감을 좀 주기 위해서 뭔가 내가 이제 말할 거다라는 거를 이제 앞에 말할 때 이제 한번 뜸들이고 말하는 것처럼 뭐 그거 알아? 그 다음에 뭐 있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는 말들이에요. 그냥 guess what은. 그래서 아빠 그거 알아요? I have no school. 저 학교가 없어요. 이 말은 수업이 없다는 거지. Next Wednesday. 다음 주 수요일에 no school이에요. No school. 이 말은 학교가 없다. 이 말은 학사 일정이 없다라는 뜻이지. Really? 정말? Why not? 왜 없는데? 그랬더니 It's our school's. 우리 학교의 70 예, fifth anniversary. 이거면 75번째 anniversary 하면은 기념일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당연히 개교 기념일이겠다. 그지? 우리 학교 75번째 개교 기념일입니다. Oh, I see. 오, 알겠다. 그랬더니 이제 애나가 얘기하는 거예요. Can we do something together that day? 우리가, 여기 주어가 우리지. 우리가, 그리고 요거 의문문은 항상 이렇게 조동사랑 합쳐서 동사를 해석해주면 돼요. Can do, 할 수 있을까? Something, 무엇을? Together, 함께, that day, 그날. 다시 한번 우리가 그날 함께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I guess, 내가 생각하기로는. I guess, guess는 추측하다라는 뜻인데 내가 추측하건대 I can take the afternoon off. 여기 off라는 표현은 뭐냐면요. Off는 무언가를 끊는 뜻이에요. 이거 끊다. 끊는. 끊어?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아무튼 무언가를 이렇게 끊는 표현을 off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도 turn off 하면은 전기가 흐르게 하다가 끊는 거 turn off 이렇게 얘기하지. 그리고 일도 그래. 일을 쭉 하고 있다가 얘가 off를 한다는 거는 일을 중단한다는 뜻이지. 그래서 여기서 take off 하면은 일을 쉬다라는 뜻이야. take off. 일이 이제 on 상태면은 진행이 되는 상태고 off 상태는 일이 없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추측하기로는 내가 can까지 붙여서 해석해야 되니까 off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쉴 수 있을 것 같아. Afternoon, 오후에. 오후에는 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What do you want to do? What? 무엇을 do you want? 너 원하니? To do 하기를. 그랬더니 why don't?
Why don't we? 우리 뭐뭐 하는 거 어때요? 라고 얘기했지. 그리고 선생님이 don't랑 같이 콜라보 할 때는 반드시 원형 쓴다고 얘기했어요. Go see a musical. 뮤지컬 go see 요거 같이 썼다, 얘들아. Go to see라고 안 쓰고 go see라고 썼네. 보러 가다라는 뜻이에요. 뮤지컬을 보러 가는 거 어때요? At Bravo Theater. 브라보 시어터에 뮤지컬 보러 가는 거 어때요? Near your work. 너의 일 근처, 이게 아니라 여기서는 직장이라고 했겠지? 아빠 직장 근처에 있는 브라보 시어터에서 뮤지컬 보러 가는 거 어떨까요? We can get a discount. 얘들아, get a discount는 디스카운트를 받다라는 뜻이에요. 얘는 할인이잖아, 그지? 할인 받다. 근데 앞에 can까지 붙였으니까 함께 해서 그래서 야, 저리가. 그래서 얘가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어요. If 만약 we go on a Wednesday. 우리가 수요일에 간다면 이런 뜻이지. 수요일에 간다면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랬더니 good idea. 아빠가 좋은 생각이구나, 애나야. Then 그러면 let's just meet. 그냥 만나자. At the theater. 극장에서 그냥 만나자. 오케이, 좋아요. What time shall we meet? 몇 시에 우리 만날까? 만날까요? 애나네, 그지? How about 어떠니 12시 12? Then 그러면 we can have 우리는 먹을 수 있어. Lunch 점심을 함께. 역시 우리가 점심도 함께 먹을 수 있을 거야. 12시에 거기서 보면. You're the best dad. 아빤 최고예요. 그러니까 최고예요, 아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2번 볼게요. What shall we do? 여기도 봐봐. 무엇을, 요거 일단 의문사 해석하고요. 무엇을, 여기 주어는 we야. 우리가 shall do니까 할까요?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라는 뜻이에요. This 붙으면 this는 가까운 시간을 의미하는 거야. This는 물건을 가리킬 때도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는 걸 가리키는 것처럼 시간을 가리킬 때도 this는 가까운 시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this afternoon 하면은 이번 오후, 가장 가까운 오후니까 오늘 오후를 뜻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오후에 무엇을 할까? 그랬더니 why don't we? 우리 하는 거 어때? Go see 보러 가는 거 어때? Wonder Woman. Wonder Woman go see 하러 가는 거 어때? 그랬더니 good idea. 좋은 생각이에요. What time? 몇 시에? Shall we meet? 우리가 만날까요? 그랬더니 how about 어때? 4 o'clock? 4시 어때? 그랬더니 okay, 좋아. Let's meet. 만나자. At Moon Theater. 문극장에서 만나자.
113쪽. Liz, hurry up. 리즈야, 서둘러. It's already 6 o'clock. 이미 6시야. 그랬더니, oh, we are going to be late. 얘 늦다지. 그리고 be going to 하면 이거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거 잘 알고 있지, 얘들아? 이거 가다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Be going to는 will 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우리는 늦을 거야. For the concert. 콘서트에 늦을 거야. Why don't we? 뭐뭐 할까? 우리 take the subway. Subway 탈까? 여기서는 타다라는 뜻으로 봐야 되겠지. Subway 탈까? 그랬더니 subway, the subway가 will be faster. 더 빠를 거야. Than the bus. 버스보다. Faster 하니까 더 빠른이고요. 더 빠르다라고 하고 싶으면 비동사를 같이 써야겠지? 그런데 더 빠를 거야 라고 했으니까 will까지 같이 써서 will be faster 하면 더 빠를 거야 than the bus. 버스보다. At this time of day. 그러니까 하루 중에 this time, 그러니까 이 시간에는, 그러니까 이 시간대에는 이렇게 봐야 되겠지. 이 시간대에는 버스보다는 지하철이 빠를 거야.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Mom, 엄마, I got only one question wrong. 내가 오직 뭐 했냐면요. 한 문제 wrong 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면 get wrong 하면은 wrong 하면 틀린 이렇기 때문에 비동사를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get을 또 많이 써요, 얘들아. get 형용사 써서 그냥 이렇게 됐다라는 뜻이에요. 틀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엄마, 제가 단지 한 문제만 틀렸어요. 오직 한 문제 틀렸어요. On the Korean History Exam. 한국사 시험에서, 역사 시험에서 한 문제만 틀렸어요. Great. 훌륭하구나. I was sure. 나는 확신했었어. You would do well. Do well 하면 잘하다 이런 뜻이잖아. 네가 잘할 거라고 확신을 했었어. Why don't we? 어때? Go out. 나가는 거. To celebrate. 축하하기 위해서. Celebrate 하면 축하하다라는 거 잘 알고 있지? Tonight. 오늘 밤에 축하하러 밖에 나가는 거 어떨까? Yes, 좋아요. Can we have pizza for dinner? 우리가 can have 먹을 수 있을까요? 피자를 for dinner, 저녁으로. Of course, 물론이지 좀. I will call, 전화할게. Your dad, 아빠에게 전화할게. 이런 뜻이고요. 5번. Karen, let's practice our part. Let's practice 하면은 practice가 연습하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연습하자 이렇게 되지. 우리 부분, our part for the school play today. 여기서 play는 연극?
연극 같은 거 play라고 하는 거예요. 뭐 공연 같은 거. 학교에서 하는 연극을 오늘, 학교에서 하는 연극을 위해서 오늘 our parts, 우리 부분을 연습하자. 이렇게 했더니 오케이, 좋아. What time shall we meet? 몇 시에 우리 만날까? How about, 어때? 4 o'clock, 4시 어때? Right after school. After school 하면 방과 후고요. Right는 바로 이런 뜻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학교 끝나고 나서 바로 4시 어때? 그랬더니 sounds good, 좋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Do you want? 원하니? 너 원하니? 이거지. To play badminton. 배드민턴 치는 거 원해? Together, 함께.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마크. 그러니까 너 그 오늘 오후에 함께 배드민턴 치고 싶어, 마크야? 그랬더니 sure, 물론이죠. Where, 어디에서 shall we play? 우리가 play 할까요? 라는 뜻이에요. 같이 해서. How about, 어때? At the park, 공원. Near your place. 너의 장소 근처에 있는 park인데요. 여기서는 너의 장소라기보다는 네 집이야, 네 집. 여기서는 집이라는 표현이 좀 더 맞지. 너의 집 근처에 있는 공원 어떨까? 오케이, 좋아. See you there. 거기에서 see you 보자. 그랬더니 at 3 o'clock. 3시에. 3시에 거기에서 만나. 7번. Let's go. 가자. Go on a picnic 하면 소풍 가다예요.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Go on a picnic 하면 소풍 가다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소풍 가자. Let's니까 good idea. 좋은 생각이에요. What time? 몇 시에? Shall we meet? 우리가 만날까? How about, 어때? 10 o'clock, 10시 on Saturday, 토요일에. 토요일 10시 어때? 오케이, 좋아. Let's meet. 만나자. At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에서. See you there. 거기서 보자. It's very hot today. 정말 hot, very hot today. 오늘 정말 더워. Let's go swimming. Let's는 뭐뭐 하자고요. 여기는 반드시 원형만 올 수가 있고요. Go ing. Go ing는 뜻이 뭐 하러 가다. 그래서 go swimming 하면은 수영하러 가다, go shopping, 쇼핑하러 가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go를 원형으로 써서 let's go swimming, 수영하러 가자, 줄리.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Where, 어디에서 shall we meet, 만날까? How about, 어때? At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 Near my place, 내 장소 근처에 있는 subway station이 아니라 내가 사는 곳을 얘기하는 거지. 내 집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 어떨까? 오케이, 좋아. See you there at 11 o'clock. 거기에서 11시에 보자.
131쪽으로 넘어가세요. 교과서 속 기타 지문 131쪽. Anyone. 그런데 여기 who가 있지? 그럼 얘는 묶어줘야 돼요. 반드시 얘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잖아. 그런데 여기 이렇게 맨 앞에 있는 주어를 꾸밀 때는 동사 앞에서 딱 끊어줘야 돼요. Must answer 하면은 대답해야 한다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묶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뭐뭐한 anyone 하면은 어떤 사람이에요. Who wants to marry Turandot? 투란도트랑 결혼하기를 원하는 어떤 사람은, 이 말은 투란도트랑 결혼하고 싶은 누군가는 must answer, 대답해야만 한다. 이렇게 조동사가 나올 때는 본동사랑 같이 해석을 해야 되겠지. answer 해야만 한다. 대답해야 합니다. Three riddles. 세 가지 수수께끼. Riddle은 뭐라고? 수수께끼. 세 가지 수수께끼에 대답을 해야만 합니다. But 그러나 no one 아무도 has answered. Has answered는 대답했단데요. 아무도 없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대답한 사람이 없었어요. Them correctly. 그것들에게 정확하게 대답했던 사람이 없었다라는 표현이에요. Correctly는 정확하게고요. 그것들을 정확하게 대답하지 못했다는 것은 이 그것들은 three riddles예요. 요거. 세 가지 수수께끼에 얘가 복수잖아. 그치? 복수고 3인칭이기 때문에 얘를 them이라고 한 거예요. Them을 꼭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3인칭 복수는 사람이든 사물이든 두 개가 넘으면 다 them이라고 지칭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수수께끼에 정확하게 has answered 했던 사람이 no one 아무도 없습니다. 아, 칼라프. 칼라프는 loves her. 그녀를 사랑했어요. So 그래서 he 그는 answers 대답합니다. All the riddles. 그 모든 all the riddles 하면은 모든 수수께끼들에 대답을 합니다. Turandot does not want 원하지 않았어요. To marry Calaf. 칼라프랑 결혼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He gives 그는 give 줍니다. Her 그녀에게 수수께끼를 이렇게 누구에게 무엇을 기억나지? 사람에게 그러니까 뭐뭐에게 을를 이렇게 간접 목적, 직접 목적. 그는 줍니다. 그녀에게 수수께끼를. Of his own 하면 그의 자신에 관한 이런 뜻이에요. Of his own 하면은 그의 자신에 관한, 여기서는 뭐뭐에 대한 이렇게 봐야 되겠네. 수수께끼를 그녀에게 줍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거 해석 다시. 그는 준다 그녀에게 한 가지 수수께끼를 그의 자신에 대한. If 만약 she answers correctly 그녀가 정확하게 correctly 하면 정확하게 answers 대답한다면 she 그녀는 does not have to Does not은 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Have to는 해야 한다야. Marry him. 그와 결혼해야만 하지는 않는다. 이 말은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지. 그 수수께끼 맞추면 결혼하지 않아도 됩니다. 투란도트 has to find. 발견해야만 합니다. 찾아야만 합니다. The answer. 대답을. 그 답을 찾아야만 한다. Before dawn. Dawn은 새벽이지, 새벽. 새벽 전에 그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His riddle. 그의 수수께끼는 is so difficult. So difficult 보이지? So that 구문. 너무 difficult 어려워서 she cannot find 찾을 수가 없어요. The answer. 그 답을 easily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장 같은 경우는 얘들아, 이거 too to 구문으로 바꿀 수 있는 거 기억나지? His riddle is too difficult. 너무 어려워서 너무 어려운 difficult 이렇게 너무 어렵다. 뭐뭐 하기 어렵냐면요. To 여기 동사부터 쓰면 되지. Find the answer easily. 쉽게 답을 찾기에는 너무나 어렵다. 이런 뜻이지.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His riddle is too difficult to find the answer easily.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2번 리뷰, 리뷰래. 리뷰하는 거. 랄라랜드. 라라랜드의 리뷰. I saw La La Land. 나는 라라랜드를 보았어요. 이거 영화 이름이야, 그지? 보았습니다. Last Friday. 지난 금요일에 라라랜드 봤어요. It is about the dreams and love. 꿈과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Of Mia and Sebastian. 세바스찬이야, 그지? 미아랑 세바스찬의 꿈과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I enjoyed. 나는 즐겼어요. Its 그것의 beautiful and 아름답고도 moving 하면은 여기는 움직이는이니까 요거는 감동적인이란 뜻이에요. 감동적인. 마음이 움직이는 거니까 아름답고 감동적인 노래들을 즐겼습니다. The story was 그 스토리는 also 또한 as good as 뭐뭐만큼 좋은 이런 뜻이에요. As good as 뭐뭐만큼 좋은. 뭐만큼 좋았냐면요. The songs 그 노래들만큼이나 좋았습니다. The story was 그 스토리는 또한 그 노래들만큼이나 좋았어요. If 만약 you are looking for 네가 찾고 있다면 뭐를 a good musical movie 좋은 뮤지컬 영화를 찾고 있다면 you 너는 should see 봐야만 합니다. This movie 이 영화를 보아야만 한다.
By 김지수. 김지수에 의해서. 이 말은 김지수가 씀 이런 뜻이지. 이거 추천해주는 거예요. 리뷰 쓴 거예요. On August 8월 11일에. 여기 보면 되게 읽기 어려운 말 나오는데 이거 Singspiel 또는 Singspiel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약간 그 독일 느낌 있어. Singspiel is a type of opera. 오페라의 한 유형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싱슈펠은 여긴 징슈펠이라고 나왔는데요. 징슈필은 오페라의 한 유형입니다. In the German language 하니까 얘는 독일어라는 뜻이에요. 독일어. 독일어로 된 오페라의 한 유형입니다. An example. 그 한 예가 an example 하면 한 가지 예는 Mozart의 Magic Flute, The Magic Flute 하면은 마술피리. 모차르트의 마술피리입니다. If 만약 you watch it, 네가 만약에 그것을 본다면 you will enter, 너는 들어갈 거예요. A fantasy world, 그 판타지한 세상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